네, 39번 주어진 문장의 위치를 찾는 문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형 공략법부터 한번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주어진 문장을 읽으면서 대명사, 연결사 등의 단서가 있는지 가장 먼저 확인한다. 지시어가 있는지, 연결사로 어떻게 글의 흐름이 전환되는지. 두 번째, 주어진 문장을 제외하고 글을 읽을 때 문장과 문장 간의 흐름이 끊기는 부분을 찾는다. 이게 기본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주어진 문장에서 but이 일단 있으니까 상반되는 내용이 앞뒤로 나와야 되겠고요. With more permanent things, 좀 더 영구적인 물건으로서가 돼 있으니까 비교급이 나오면 항상 그 전에 비교하는 대상 더 영구적이지 않은 내용이 나와야 되겠죠. 이게 힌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더 영구적인 물건으로서 companies and must invent 발명해야 합니다. 회사는 발명해야 합니다. Reasons 이유들을. 어떤 이유냐 하면 그들의 고객들이 그것들을 계속해서 소비할 이유들. 즉 그러나 더 영구적인 물건들로서 회사들은 그들의 고객들이 그 영구적인 물건들을 계속해서 소비할 이유를 발명해야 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또 한 가지 힌트는 여기서 요 뒷부분에는 고객들이 계속해서 영구적인 물건들을 사용할 이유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그것과 연결되는 부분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고객이 영구적인 물건을 사용할, 아, 소비할 이유와 관계되는 표현이 뒷부분에 나와야 되고, 앞부분에는 요것과 상반되는 내용이면서 비교급에 해당하는 더 영구적이지 않은 내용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1번에는 therefore가 있고요. 1번 뒤에는 2번 뒤에는 those who가 있고요. 3번 뒤에는 one approach가 있고요. 4번 뒤에는 the entire fashion이 있고요. 5번은 fashion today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비춰보면은 후보가 될 수 있는 것은 일단 뒷부분과 연결돼서는 one approach가 될 수 있겠고 but이 들어가는 걸로 봐서 패션하고 패션 사이는 못 들어가겠고 네, 그 정도로 이제 힌트를 잡고 문제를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Those who 하면 뭐뭐 하는 사람들인데 purchase는 구입하다. 회사의 굿즈, 제품을 구입하는 사람들은 are called 불립니다. Customers, 고객들로 불립니다. Customer는 고객. Those who는 뭐뭐 하는 사람들. Permanent는 영원한, 영구적인. Invent는 발명하다. Reason은 이유가 되겠습니다. Consume은 소비하다. 여기의 의미는 소비하고 없애버리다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Purchase는 구입하다. Goods는 제품이 되겠고요. Are called는 be동사 플러스 pp라서 수동태가 돼서 불리다가 되겠습니다. 부른다가 아니고. 그 다음에 individual 하면 who 뭐뭐 하는 개인들, 뭐뭐 하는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Purchase는 구입하다, for는 위하여, personal use 하면은 개인적 용도가 되겠습니다. 개인적 용도를 위해서 물건들을 구입하는 사람들, 개인들은 are called 불립니다. Consumers, 여기는 소비자라고 불립니다. Being은 존재라는 뜻입니다. 소비하는 존재, 이런 뜻이 되겠네요. 소비하는 존재. 그래서 여기 who는 관계대명사가 돼서 이렇게 being을 수식해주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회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므로 회사들은 multiple은 다수의, 다양한 뜻입니다. 다수의 방법들을 발명했습니다. To ensure 하면은 확실히 하기 위하여. That는 접속사로 뭐뭐라고, 뭐뭐라는 것을 ensure 확실히 하다. 근데 to가 붙어서 확실히 하기 위하여 to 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이 되겠고요. 어떤 방법들을, 뭘 확실히 하는 방법들을 발명했냐 하면 그들의 고객들이 consume the produced items, 그 생산된 제품들을 소비를 하는데 In quantities 하면 어떤 양으로란 뜻인데 larger and larger, 점점 더 많은 양으로. 두 번째는 more and more frequently, 더 점점 더 자주 그들의 생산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을 확실히 하도록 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들을 끌어냈습니다. 여기까지는 어색한 부분이 없고 아직 but이나 more permanent thing 이런 것들이 들어갈 이유가 아직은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표현들을 잠깐 보면 produced item 생산된, items는 항목인데 여기서는 물건이라는 뜻으로 쓰였고요. Larger and larger는 점점 더고 quantity는 양이란 뜻인데 in까지 붙어서 점점 더 많은 양으로가 되겠고 여기는 점점 더 자주가 되겠습니다. 비교급이 두 번 반복되면 점점 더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Those who 하면 뭐한 사람들인데 sell food 음식을 파는 사람들은 have an easy time 편안한 시기를 가집니다. For 왜냐하면, 여기서는 for는 접속사로 왜냐하면 food 음식이라는 것은 literally 글자 그대로, 다른 제품과는 달리 글자 그대로 consumed 먹고 소비되고 없어지기 때문에, 여기 consume이 아까 소비하고 나서 없어진다는 의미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here is 있습니다. 있다. 항상 어떤 필요가 있을까요? 회사 입장에서는 필요가 있다. 새로운 음식을 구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음식은 글자 그대로 소비되고 그래서 항상 새로운 음식을 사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아, 너무 쉬워. 사업이란 게 이렇게 쉽네. 쉬운 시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방법은 make the stuff that people already have. 사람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stuff는 여기서 물건이 되겠습니다. 사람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make 만드는데 어떻게 만든다? Outdated 시기가 지난, 시대에 뒤처진, 야 그거 옛날 거 아니야? 이런 느낌. 시대에 뒤처진 것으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뭐 함으로써? By convincing. Convince는 확신시키다, 설득하다 이런 뜻이고요.
By ing 하면 뭐뭐 함으로써. 그래서 설득함으로써 뭐를 통해서 그들에게 설득을 하는데 뭐뭐라고 설득을 하다 접속사. 그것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것이 no longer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 fashionable 하면은 유행에 맞는 것이 아니라고 설득함으로써 사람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시대에 뒤처진 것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한 가지 방법이. 그럼 여기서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게 갑자기 음식 회사는 음식이 소비되고 새로운 필요가 항상 새로운 음식을 구입할 필요가 있으니까 그 파는 음식 판매 회사는 쉬운 시기를 가지는데 사람들이 자기가 가진 것을 시대에 뒤처진 것으로 만들어야지 된다. 더 이상 유행에 맞지 않다고 요거하고는 연결이 좀 어색하죠. 그래서 연결이 어색하다는 걸 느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그러면 but이라는 말이 여기 올 수 있느냐? 상반된 내용. 그다음에 with more permanent things, 더 영구적인 물건들로 회사는 그들의 고객이 그것들을 계속 소비할 이유를 발명해야 합니다. 그 한 가지 방법이 시대에 뒤떨어지는 것이라고, 유행에 안 맞는 것이라고. One approach가 invent reason 요 뒷부분하고 연결이 될 수 있겠고요. 음식이 아까는 요거는 한번 먹으면 글자 그대로 소비되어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음식 판매 회사는 쉬운데 그런데 다른 회사들은 그러나 다른 회사들은 더 영구적인 물건들로 계속해서 고객들이 소비를 할 이유를 찾아야 된다. 기존의 음식처럼 없어지지는 않는데 이거 오래된 거야, 오래된 거야 이렇게 설득함으로써 그래서 여기가 들어갈 적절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4번 전체의 패션 industry. Entire는 전체의 의류 산업은 is built 만들어졌습니다. 뭐 하기 위하여 사람들에게 설득하기 위하여 만들어졌습니다. Fashion matters 의상이 중요하다. Fashion matters matters는 중요하다. 야, 인생에서 옷이 엄청 중요하거든. 이렇게 설득하기 위해서 전체의 의류 산업이 만들어졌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항상 새로운 옷을 구입해야만 합니다. Even though, 심지어 뭐뭐라도 the old, 오래된 것이 is still perfectly functionable. 여전히 완벽하게 기능이 작동하는 것이라고 하더라도 오늘 패션은 오늘날 extends to 더 확장이 됩니다. 훨씬 더 많은 것들로, 옷보다 더 많은 것들로. 이게 이제 유행에 지나도록 회사가 설득시키는 제품들이 더 확장된다. Automobile, 자동차, mobile phones, 휴대폰, 컴퓨터 같은 것들로. 그래서 그 목록은 is extended, 확장이 됩니다. Indefinitely, 무한정하게. 그리고 오직 제한이 되는데 뭐에 의해서만? 한계에 의해서만 제한이 된다. 누구 뭐뭐의 한계, 창조적인 사고의 한계, 누구의? 마케팅 division, 회사의 마케팅 부서, 회사의 마케팅 부서의 창조적 사고가 한계가 있다면 더 이상 사람들이 안 살 거니까 그것에 의해서만 한계가 지어지고 이 목록들은 엄청 해서 계속 늘어난다. 어, 컴퓨터 바꿔야 돼. 자동차 바꿔야 돼. 핸드폰 지났잖아. 그거 옛날 버전이잖아. 계속 이런 식으로 된다고 하는 내용의 글이 되겠고요. 그래서 요 but이 들어갈 수 있으면서 접속사가 그다음에 이 비교급과 연관되는 내용이 앞에 나오는 food로서 나오면서 뒤에 one approach랑도 연결이 될 수 있는 곳이 3번이라서 3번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단어 표현들을 나머지 보겠습니다. Therefore는 그러므로, multiple ways는 다수의 방법들, 방식들, 그다음에 literally consumed는 글자 그대로 소비되어 없어진다. 이런 느낌입니다. consume은. Approach는 접근 방법이라는 뜻이라서 이 글에서는 ways랑 또 reasons랑 연결이 될 수 있겠습니다. 사람들이 계속 물건을 사게 할 방법이니까 접근 방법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동사로는 접근하다가 되고요. Stuff는 물건이라서 아까 아이템 요거랑도 바꿔 쓸 수 있고 thing이랑도 바꿔 쓸 수 있겠습니다. No longer는 더 이상 뭐뭐 않다 부정이고요.
Not anymore랑 바꿔 쓸 수 있습니다. Fashionable은 유행에 맞는, 추세에 맞는 이런 뜻이고요. Entire 하면 전체의 의류 산업이 되겠습니다. Be built는 기반을, 기초가 만들어지다, 기초하고 있다, 만들어지다. Fashion matters, matters는 be important의 뜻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의상이 중요해. 너의 인격을 나타내는 거거든. 중요하다. Clothing은 옷이라는 뜻이고요. Even though는 비록 뭐뭐라도 그런 뜻이죠. Though도 마찬가지고요. Still 여전히, perfectly 완벽하게, functionable 기능이 되는, 기능이 작동하는, 그 다음에 extend to 하면 뭐뭐까지 확장하다. 옷보다 훨씬 더 많은 것으로 확장이 되다. Indefinitely는 무한정하게, limit는 동사로 쓰이면 제한하다, 명사로 쓰이면 한계, creative minds는 창조적 사고, 마케팅 division은 부서, 구분 이런 뜻이 됩니다. 네, 그래서 39번 주어진 문장의 위치 찾는 문제, 힌트어들과 힌트가 되는 단어들과 문맥을 결합해서 나오는 문제를 같이 살펴봤습니다.